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은 2020년 1월 23일 오전 9시 24분입니다. 매매에 큰 변화가 있어서 동영상을 찍습니다. 경보제약에 결국 오늘 몰빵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8,950원에 시가에 500만원 들어갔다가 떨어지길래 8,800원에 1,000만원 매수하고 다시 8,770원에 1,000만원 매수했습니다. 예. 우한 폐렴 관련주가 지금도 뭐 엑세스바이오나 뭐 지금 뭐 조아제약 뭐 이런 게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뉴스를 계속 보고 봐도 이게 단기간에 끝날 것 같지가 않습니다. 지금 뭐 갑자기 뭐 자고 일어났더니 15명이 돌아가셨다고 이렇게 확대되고 있는 것, 중국 쪽에서 확대되고 있는 추세랑 뭐 경보제약이 어떻게 하든 제약주니까 뭐 선발주는 아니더라도 따라가는 후발주라도 한 번에 시세 상한가는 주지 않을까 생각해서 약간 급하게 좀 몰빵 들어갔습니다. 이거 뭐 큰 손실 나면 직장 구할 거 각오하고 지금 들어갔습니다. 뭐 어떻게 될진 저도 모르겠고요. 뭐 우선은 큰 테마라고 지금 생각했고, 뭐 이게 지금 확산 지금 초기이기 때문에 끝난 게 아니라 시작이기 때문에 한번 매수해 볼 만한 타임이라고 생각해서 몰빵을 좀 급하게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매매도 뭐 저는 기계적인 매매가 아니라 좀 더 융통성 있는, 어쩔 때는 손절매를 할 때는 과감하게 손절매를 하고, 피라미딩 들어갈 때는 한두 번 들어가고, 나 물타기 들어갈 때는 또 물타기 들어가고, 이건 상황에 맞게 계속 판단을 내리겠습니다. 뭐 계속 기법이 바뀌지 않느냐 그러는데 뭐 허스키김 기법은 항상 바뀌어 왔습니다. 항상 바뀌어 왔으니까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제가 얼마나 많이 기법을 바꿨는지. 그거 감안하시고 제 주식 매매 기법이라든가 종목 선택은 그냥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. 뭐 따라하셔도 제가 누차 강조하지만 24년 동안 크게 이익이 난 적이 없어요. 제가. 뭐 몇 억을 벌었거나 이런 적이 한 번도 없고 계속 잃기만 했기 때문에 이거 참고하셔서 주식에 대한 올바른 판단을 내리시기 바랍니다.
예. 뭐 당분간은 이제 뭐 경보제약으로 승부 보겠습니다. 예, 경보제약 매도하면 다시금 뭐 동영상을 찍든지 블로그에 매매일지를 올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